자, 오늘 심층 취재는 배달 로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박나연 기자와 함께 지능형 로봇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유통, 거기다 영향을 받는 유통시장, 유통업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팀의 박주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박 기자, 일단 이 유통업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네, 유통업계에서 이제 로봇 관련한 가장 대표적인 기업 하면 우아한 형제들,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의 운영사인 우아한 형제들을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서빙 로봇 렌탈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물론 배달 로봇 실증 사업에도 박차를 가하면서 이제는 로봇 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드는 그런 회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코로나 이전 2017년부터 다른 기업들보다 빠르게 로봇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이후 2021년 12월에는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배달 로봇 딜리 드라이버를 통해서 아파트 현관 앞까지 음식 배달을 해주는 시범 로봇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그동안 로봇 배달 서비스 상용화에 발목을 잡았던 공동 현관문이나 엘리베이터 연동 문제를 사물 인터넷 기술을 적용해 해결함으로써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앞서 얘기한 이제 지능형 로봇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이 배달의 민족 그동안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대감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동안에는 이 로봇을 차량으로 봤기 때문에 도보 통행이 불가능했습니다. 때문에 우아한 형제들 같은 경우도 한정된 장소에서만 시범 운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배달의 민족 관계자는 배달의 민족이 2018년 처음으로 배달 로봇을 시작할 때 법적인 규제 때문에 규제 샌드박스를 신청해서 서비스를 시작하긴 했지만 규제가 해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사업화할 수 없었다면서 정부와 국회에서 적극 지원해주고 계셔서 로봇들이 공공도로에 나갈 수 있게 되어 매우 환영할 만한 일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법이 개정됐지만 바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시행은 6개월 뒤쯤이나 가능해져서 올해 9월부터 공공도로에서 테스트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하반기면 이제 테스트하는 로봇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면은 안에서만 움직이던 로봇들이 이제 밖으로 진출해서 이제 법이 통과가 됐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막상 이제 하려고 그러면 이거 외에도 다양한 문제점들이 앞으로 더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로봇이 배달을 하다가 사고가 났을 경우 뭐 그런 이제 기준 관련 법령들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관련 법령이 전무한 데다가 로봇이 도로로 다닐 수 있으려면 한층 고도화된 그런 기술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뭐 속도 그리고 보험 문제 등 사회적 합의도 거쳐야 할 과제인데요. 이와 관련해 배달의 민족 측은 일단 사회적 분위기에 발맞춰서 딜리 서비스의 고도화를 준비 중이다라는 입장입니다.
딜리의 배달 범위 확장은 자영업자들에게 있어서도 희소식이 될 전망인데요. 그동안 단거리 배달 같은 경우는 단가가 낮아서 배달 라이더들이 꺼리고 또 배정되더라도 배달비가 발생하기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이 딜리가 배달비 없이 단거리를 무료로 배달해 준다면 이런 가게에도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배달 로봇이 다니다 싶으면 이제 별일이 다 있을 거예요. 넘어지기도 할 거고 사람이 괜히 부딪히기도 할 것이고 참 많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문제 이제 하나하나 해결이 되겠죠. 이제 그만큼 기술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런 과제들은 해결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사업팀의 박주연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